건강식 콩물 소개합니다. 다섯 시간 불린 검은 콩을 네 차례 물 갈아주고 냄비에서 뚜껑 열고 십 분 중불로 익혀주세요. 검은 콩 한 컵으로 콩물 네 컵 나와요. 콩이 식으면 냉장고 보관해야 쉬지 않아요. 다음날 아침 삶은 콩 한 컵을 믹서기에 담고 물 한 컵 부어 갈아주세요. 일 분 삼십 초만 갈아도 부드러워요. 콩물 농도를 연하게 하려면 물을 좀 더 넣어 갈아줍니다. 바로 마시지 않을 콩물은 즉시 냉장 보관해야 쉬지 않아요. 소금 간은 안 해도 되지만 아주 조금 넣으면 더 고소해져요.